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형을 언도받은 이후에 채찍질 당하시고 골고다 언덕까지 오르시는 장면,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장면을 세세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 마지막 절이죠. 십오 절에 보시면 어, 채찍질 당하셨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로마 제국의 채찍질은 무척이나 잔인한 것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채찍 가죽 끝에 철심들이 박혀 있었기 때문에 한 번만 맞아도 살점이 뜯겨져 나가고 뼈가 골절이 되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많은 피를 흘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마 예수님도 그 고초를 당하셨을 텐데 이 채찍질 당하는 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십육 절을 보시면 브라이도리온이라는 곳, 총독 관저를 뜻하는 라틴어입니다. 이곳에 온 군대가 모였죠. 아시다시피 무력으로 전 유럽을 정복했던 로마 군인들은 잔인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아주 강력하고 무자비했습니다. 십칠 절에 보시면 예수님에게 자색 옷을 입히죠. 가시관을 엮어 씌웁니다. 이럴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 별명을 조롱하는 것입니다. 마치 왕족처럼 자색 옷을 입힙니다. 그리고 마치 왕관처럼 가시관을 썩, 어, 엮어서 머리에 씌웁니다. 많은 피를 또 흘리셨을 겁니다. 십팔 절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라고 격려하면서 인사합니다. 굉장한 수치를 느낄 수밖에 없는 이 조롱의 모습입니다. 십구 절 갈대로 예수님의 머리를 칩니다. 그리고 침을 뱉습니다. 그리고 꿇어 경배하듯이 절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보시면 이게 희롱이다라고 노골적으로 묘사하고 있죠. 희롱을 다 한 후에 다시 자색 옷을 벗기고 원래 예수님 옷을 입히고 이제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십자가 지우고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이후에도 이십육 절에 보시면 죄패를 씁니다. 유대인의 왕이다. 이것도 조롱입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강도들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편과 좌편에. 즉 예수님은 강도들과 똑같은 취급을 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사람들은 무죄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강도들의 취급을 당하는 거죠. 죄인 취급 당하는 겁니다.
이십구 절에 보시면 온갖 모욕과 조롱을 사람들로부터 받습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모욕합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큰 소리로 외칩니다. 삼십일 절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합니다. 서로 말하되 남은 구원하였으되 왜 자신은 구원할 수 없냐라고 조롱하지요. 삼십이 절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라고 말하면서 욕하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이 순간에도 한마디 변명하지 않으시고 침묵으로 일관하십니다. 아무런 저항을 하지 않으십니다. 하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보란 듯이 능력을 보여주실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참고 그저 수치를 당하고만 계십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이 모든 고난은 이미 성경에 예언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순종하고 계십니다. 극심한 고난 속에서도 말씀을 부여잡고 순종함으로 나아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 장 육 절을 보시면 이미 예언되어 있는 말씀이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네, 이미 예언된 말씀, 그 말씀이 그대로 성취될 수 있도록 순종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신 것이죠. 또 두 번째는 무엇보다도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수치를 당하고 우리가 모욕을 당하고 우리가 저주를 받아야 하지만 속량하시기 위해서 그 값을 그대로 예수님이 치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 역시 구약에 예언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삼 절을 제가 읽고 사 절을 여러분들이 읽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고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사 절 같이요. 시작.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같이 읽습니다. 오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아도다. 아멘. 네. 우리 예수님께서 그 고난과 아픔과 질고와 찔림을 당하시는 이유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속량하시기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모든 질고를 담당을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시는 이 모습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너무나도 큽니다. 우리도 그 십자가를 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까지 오르신 그 길이 성지순례를 가시면 비아돌라로사라고 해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이 길을 이제 감당을 하게 되는데 이 뜻이 뭐냐 하면 슬픔의 길, 고통의 길이라는 라틴어입니다. 그래서 제가 성지순례를 갔을 때 가이드 하시는 목사님께서 이 길은 반드시 그냥 걸어가면 안 되고 여러분들도 십자가를 한번 지고 걸어가시는 게 너무너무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하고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비아돌라로사 사진을 한번 보여주시면 네, 이렇게 이어진 길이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계속됩니다. 평평한 길도 있고 또 오르막길도 있고요. 다음 사진을 보시면 예, 언덕으로, 골고다 언덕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다음 사진 보시면 접니다. 제가 지금 십자가 지고 우리 동료 목사님들하고 일 점 오 킬로미터를 이렇게 나누어 가지고 어, 몇백 미터씩 이렇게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정말 제 마음이 뭉클하더라고요. 아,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온갖 질고를 지고 이 길을 걸어가셨구나. 근데 저는 이제 동료들과 함께 모형 십자가를 지고 갔으니까 이건 뭐 힘들 리가 없겠죠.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이미 채찍질을 당하셨고 가시면류관을 쓰신 상태였기 때문에 출혈이 굉장히 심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채찍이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이미 여러 가지 골절상을 당하셨고 밤새도록 신문을 당하셨기 때문에 체력이 고갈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동행하지 않고 홀로 그 십자가를, 무거운 십자가를 지셔야 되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가로틀이 아마 한 사십오 킬로그램 정도 될 것이다. 성경학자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홀로 걸어가시는 그 일이 만만치가 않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아마도 로마 병정이 빨리 가자 빨리 가자라고 얘기했을 때 제대로 걸어가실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보시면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로마 병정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예수님과 함께 가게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우고 가게 합니다. 왜냐하면 이 로마 병정들도 빨리 이 일을 치러야 되기 때문에 사형을 집행해야 되는데 예수님이 너무 지친 상태이기 때문에 십자가 지고 제대로 전진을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구레네 사람, 이 구레네는 지금의 아프리카 리비아에 있는 트리폴리 지방을 뜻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그래서 유월절 명절을 지내기 위해서 한 달 정도 걸어서 왔던 순례객이다라고 학자들은 예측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소식을 잘 모르는 사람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왔는데 예수님이 고초를 당하는 겁니다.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향해서 나아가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운집했겠죠. 구경하느라 지켜보고 있는데 갑자기 로마 병정이 자신을 지목합니다. 네가 대신 와서 십자가 지고 빨리 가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로마 병정이 얘기를 하면 피지배 민족 국가의 시민들은 그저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얼마나 오늘 정말 나는 운이 없구나 그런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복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이 구레네 사람 시몬에 대한 이야기가 마가복음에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공관복음에 이 짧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과정 가운데 구레네 시몬이 있었다, 그가 대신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갔다라는 구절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성경이 강조하는 바는 무엇이냐 하면 예수님이 이 고독하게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그 길 가운데 유일하게 이 구레네 시몬만이 십자가 행렬에 동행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비록 억지로 대신 지고 가지만 십자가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단 한 사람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평소에 제자들에게 강조하셨죠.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무엇을 지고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한다고. 그래야지 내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수차례 강조하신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단 한 사람도 예수님을 자기 십자가 지고 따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니, 십자가가 아니라 그냥 맨몸으로라도 예수님 따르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만이, 비록 억지로 지고 가지만 구레네 시몬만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요. 성경은 그것을 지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자발적으로 자기 십자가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가장 복되지만, 그냥 따르지 않는 것보다, 도망가는 것보다 억지로라도 자기 십자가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중요하다라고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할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면서 조롱받고 멸시천대받고 손가락질 받고 억울함을 감내하고 십자가 지고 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의를 하다 보면 억지로라도 십자가를 지고 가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기 싫지만, 벗어버리고 싶지만, 던져버리고 싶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십자가를 지고 나 자신을 부인하고 제자의 삶을 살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내 성격대로 하고 싶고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살고 싶지만 나를 부인하고 나를 죽이고 주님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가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억지로이지만 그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으로 너에게 맡기겠다. 그 칭찬과 그 놀라운 은총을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반드시 십자가를 지고 가는 그 영혼에게 부활의 영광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시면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을 수식하는 단어가 있죠. 우리 큐티회에도 설명되어 있지만 누구의 아버지라고 되어 있습니까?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성경이 이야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초대교회 당시에 이 마가복음을 기록했던 그 시대에 독자들은 이미 알렉산더와 루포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았던 것입니다.
즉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억지로라도 순종하며 따라갔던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당신들이 잘 알고 있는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보시면 루포의 이름이 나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영적인 어머니가 누구냐? 바로 구레네 시몬의 아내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 루포도 로마 교회를 이끌고 있었던 지도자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알렉산더도 마찬가지였겠죠. 즉, 이 구레네 사람 시몬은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갈 때만 하더라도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그저 억지로 로마 군인의 명령에 따라 십자가를 지고 갔지만 나중에서야 예수님을 믿게 되죠. 그리고 온 식구들이 세례받고 예수님을 믿고 그리고 초대교회의 기둥 같은 존재가 됩니다. 그리고 바울의 영적 어머니가 바로 구레네 시몬의 아내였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복을 주신 것입니다. 귀한 믿음의 가정이 된 것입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억지로라도 예수님을 십자가 지고 따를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놀라운 은총으로 채워주시고 갚아주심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몬은 십자가 지고 가던 당시에는 아마 입이 입까지 나오면서 불평하고 원망했을지 모릅니다. 내가 왜 이 십자가 지고 가야 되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아, 그 영광스러운 십자가를 내가 졌구나. 아무도 십자가 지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그 비아돌로사를 내가 질 수 있었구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제가 질 수 있는 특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마 고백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고 가고 있는 이 십자가 고단하지만 쉽지 않지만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의 특권임을 아시고 끝까지 순종함으로 지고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